화성시의 내년도 예산 규모는 3조 1천억 원이 넘습니다. 광역자치단체인 세종시보다 1조 원 이상 많은데요. 화성시는 확대된 재원을 지역 균형 발전에 집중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시의 내년도 예산 규모는 3조 1,200억 원. 올해보다 1,750억 원이 늘면서 첫 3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경기도에선 성남과 용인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규모고 광역자치단체인 세종시보다도 1조 원 이상 많습니다. 화성시는 확대된 재원을 지역 균형 발전에 집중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낙후된 서부 지역에 도로와 보도를 확충하는 데만 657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입석이 금지된 광역버스 노선을 늘리는 데도 예산이 집중됩니다. 화성시는 광역버스 노선 확충 사업에 222억 원을 편성해 출퇴근길 시민들이 겪고 있는 불편을 해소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1,756억 원, 산업 중소기업 2023년 일반회계 세입예산 현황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의 근간이 되는 교통 인프라 구축과 보행환경 개선을 위해 서부지역 도로와 보도 설치 등에 657억 원을 투입하고자 합니다. 또한 광역버스 노선 확충 사업에 222억 원을 투입하여 수요자 중심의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중앙정부의 예산 삭감 조치로 좌초 위기에 놓인 지역화폐도 화성시에선 정상 발행될 예정입니다. 화성시 내년에 지역화폐 3천억 원을 발행할 계획이고 10% 인센티브도 유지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농수산업 등의 1차 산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을 늘려 경제가 살아나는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